조금 느려도 괜찮아. 발달장애인 바리스타 이야기. 거북일기. 거북이들의 새로운 출발 이. 한 달 뒤.
오늘부터 부점장으로 첫 출근이다.
승민 씨, 좋은 아침이에요.
안녕하세요, 정호 씨.
아, 맞다. 이게 아니지.
예?
우승민 부점장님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어, 아,
여러분, 아침 조회할게요. 다시 인사할게요. 새로 점장이 된 이행복입니다. 더 좋은 카페가 될 수 있도록 늘 노력하는 점장이 되겠습니다. 부족한 부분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세요.
네.
네.
<laughs> 우리 부점장님도 한마디 해요.
어, 네.
우와.
<laughs>
제가 부점장이 된 건 직원분들이 저를 많이 도와줘서 된 것 같아요. 혼자 좋은 자리에 올라간 것 같아서 마음이 무거워요. 하지만 제가 부점장이 된 것처럼 정호 씨, 이나 씨, 그리고 김선 씨도 곧 부점장이 될 거예요.
아,
승민, 아니, 부점장님. 부점장님.
저는 점장님과 여러분을 만나서 너무 행복해요. 항상 고마워요. 앞으로도 같이 열심히 일해봐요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저 최선을 다할게요. 저랑 같이 오래오래 일해요.
당연하죠.
당연하죠.
느리지만 괜찮아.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. 그동안 거북일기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